안녕하세요. 예, 군대에서의 사고로 인한 부상, 꼭 군인 재해보상과 보훈보상, 이중보상을 받아야 한다. 아, 라는 이제, 예, 주제인데, 어, 실제 사례가 있었어요. 음, 어떤 분이 몇십 년 전에, 예, 군대에서 한쪽 눈이 실명하는 큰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. 이등병 때요. 그러다가 이제 그 사고를 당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의가사제대를 하게 되죠. 음, 근데 당시에는 군인 재해보상과 보훈보상을 이 두 가지를 다 받을 수 있다는 걸 몰랐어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보훈보상만 신청해가지고, 어, 이제 보상을 받게 되었는데, 이제 군인 재해보상은 못 받게 된 거죠. 근데 이제 주위에서, 어, 어떤 분이, 에, 이제 이 군인 재해보상과 보훈보상을 다 받는 걸 보고, 어, 이제 지금이라도 받을 수 있냐라는 이제 문의가 있었는데, 안타깝게도 시효가 지나가지고, 어, 몰랐어도 시효가 지나서 음, 이제 안 됐을 이제 가능성이, 예, 굉장히, 예, 높았던 거죠. 이제 하지만 뭐 이제 불복 절차를 통해 가지고 만약에 당시에 절차적, 어, 실체적 흠결이 있었다고 한다면, 예, 군인 재해 보상도 추가로 받을 수, 어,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제 이 군인 재보상과 보훈보상을 이 군인들은 이제, 예, 두 가지를 받을 수가 있는데, 공통점은 이제 군 복무 중 발생한 재해에 대한 보상을 제공하고, 어, 이제 이걸 갖다가 저 더 군인들을 국가를 위해서 봉사하다 다쳤기 때문에 더 두텁게 보호를 하는 거죠. 예. 그런데 둘은 좀 약간 목적이라든지 관계 법령이라든지 보상 범위, 보상 형태의 적용 대상, 심사 기준에서 약간 차이가 있어요. 음. 뭐냐? 이제 군인 재해보상은, 어, 구-, 군 복무 중 발생한 재해에 대해 실질적 보상을 제공하는 거고, 보훈보상은 꼭 보-, 군 복무뿐만 아니고, 어, 국가를 위해 이제 희생하거나 공헌한 사람에게 예우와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, 어, 어, 다르죠. 음, 이 보훈보상은 보다 포괄적인 부분인데, 군인 재해보상은 이 군복무라는 걸 딱 정해져 있죠. 예, 관-, 관련 법령도 다 달라요. 음, 보시다시피 이런 법령입니다.
이제 보상 범위도 어 뭐 보상 범위는 겹치는 부분이죠. 보상 범위는. 근데 이제 보상 형태가 좀 다르죠. 음, 여러 가지 이제 이 보상, 장애급여, 요양급여, 유족급여, 재보상연금 등을 다양하게 받을 수 있고, 어, 보훈보상은 보훈급여금, 의료지원, 취업지원 등을 또 받을 수가 있고, 적용 대상은 이제 말 그대로 현역 군인 및 군 복무 중 사고 질병을 겪은 사람, 어, 군인이라고 한다면 전역 후 국가유공자로 인정받은 사람. 음, 그러니까 이제 군 복무 중에서 어 이제 이런 사고 질병을 받은 사람은 이제 군재보상법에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, 전역하게 되면은 또 국가유공자로도 또 어, 인정을 받게 된다면은 에, 받을 수 있고, 음, 그렇습니다. 뭐 심사 기준은 음, 당연한 거고, 어, 읽어보시면 아실 거고요. 그래서 이런 군인재 보상과 보훈보상을 그 서로 상호 보완적인 차원에서 어, 두 가지를 에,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. 물론 무조건 받는 건 아니죠. 이 요건에 맞아야죠. 당연히 그건. 예, 무조건 뭐 군대에서 사고 당했다고 해서 군인 재해보상과 보훈보상을 다 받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예. 이 두 개의 요건이 맞으면은, 어, 요건이 맞으면은, 어, 두 가지 보상을 다 받을 수 있는데, 몰라서 군인재해 보상을 받지 못하거나 아니면 보훈보상을 받지 못하는, 어, 한다고 하면은 정말 억울한 거죠. 국가를 위해서 어, 봉사하다가 이렇게 부상을까지 당했는데, 뭐, 특히 이 보훈보상은 어지, 어, 이제 어지간 분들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데, 이 군인재해보상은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. 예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군인재해보상에 대해서 어, 받지 못하거나 아니면은 어, 이거 이, 이런 그 앞선 사례처럼 잘 몰라서 어, 몰라서 자기가 부상을 당했는데도 장애를 입었는데도 어, 제대로 보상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이 돈하고 관련돼 있는 거잖아요. 예, 아냐 모르냐에 따라서 어, 그 보상받는 음, 액수가 크게 차이가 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전해일 행정사 같은 전문가에게 음, 제가 이제 군 관련 음, 그런 이제 업무도 어, 보곤 했어요. 그래서 전해일 행정사 같은 전문가에게 의뢰를 하시거나 자문을 구하셔서 어, 좀 제대로 된 보상, 어, 손해보지 않는 보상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 예. 에, 상담하실 분은 예, 공일공 이칠구오 공사오구로 전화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